안녕하십니까. 매일의 묵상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3절에서 17절의 말씀으로 사탄의 드라마 같은 도피 기행문을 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12장 13절부터 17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오늘 제가 13절부터 읽었는데요. 앞에 7절부터 12절은 일종의 삽입으로 들어간 구문들이라고 합니다. 천사장 미가엘의 군대와 사단을 상징하는 붉은 용의 군대가 천상에서 전쟁을 했는데 전쟁에서 패했습니다. 붉은 용과 그의 졸개들이 땅으로 추방되었습니다. 이는 지상에서 성도들이 7년 대환난 기간 동안 핍박받게 되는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삽입된 구절이라고 합니다. 그 후에 13절부터 우리가 읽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덴 동산부터 계속 패배하고 있는 사탄을 보고 있습니다. 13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이게 현실을 파악한 거죠. 사탄의 그런 쫓겨나는 과정을 잠깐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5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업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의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려다가 쫓겨냈고 그 사이에 공중이라는 이제 공간이 있다고 쳤을 때 이 공중에서도 오늘 계시록 12장 7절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다가 들켜서 쫓겨났고, 그리고 또 천상에서도 여러 가지 자리가 있겠지만 숨어 있는 곳이 있겠지만 거기서도 싸움을 져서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그 후에 미가엘에게 쫓겨 땅으로 내려온 것을 여러분들이 보게 됩니다. 이제 사탄의 세력들은 이스라엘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만만한 게 이제 이 땅에 있는 이스라엘이죠. 이런 상황들을 쭉 들으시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참 힘이 세구나 라고 느껴지시지 않나요? 세상을 아는 만큼 보이듯이 영적인 시야도 아는 만큼 보입니다. 전에 사탄은 직접 보기에도 무서웠고 요한계시록 읽을 때마다 이게 죽는 모습들만 나오고 순교의 장면들만 나오니까 두렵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 몇 개를 읽고 설명을 들으니까 얼굴이 몇천 년 동안 퉁퉁 부어 하나님과 천사들에게 한 대씩 맞아서 얼굴이 이만큼 부은 얼굴이 보이십니까? 힘도 없는데 허풍만 떠들어대고 있는 마귀 사탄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마지막 구절도 어떻게 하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벼르고 있지만 힘이 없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렇게 서 있어도 우리는 무섭지 않습니다. 13절에서 17절은 여자와 여자의 자손들에 대해 요 사탄이 붉은 용이 핍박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피신시키시고 보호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본 단락은 한 여자와 그 여자가 낳은 아이에 대한 붉은 용의 핍박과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1장과 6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장의 내용들이 12장 13절에서 17절도 그대로 받아서 내용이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대지로 추적하는 자와 추적당하는 자가 보입니다. 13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특히 본문에서 핍박하는지라로 번역됐던 이 쫓다 추적하다는 원어를 가지고 있는 이 뜻이 보면은 마치 그 사냥꾼이 짐승을 추적하는 것을 묘사하는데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배고픈 사자처럼 우리를 지금 찾고 있는 그 사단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교회를 향한 세상의 핍박은 물론 특히 7년 대환난의 핍박은 명백하게 사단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이나 세상 권세에 의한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핍박한다는 것은 굉장한 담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것은 사단의 선동에 기인한 것입니다.
교회에 대한 사단의 핍박은 하늘의 전쟁에서 패배한 사단에게 자기가 생존할 수 있는 아주 발악적인 행위인 거죠. 때로는 세상의 미디어와 세상의 언론이 교회가 실수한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실수를 하여 세상이 핍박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교회가 잘하는 것이 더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쪽으로 선하게 세상과 협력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우리와 타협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러한 미래적인 역사의 흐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요. 그 용, 붉은 용, 사탄은 있는 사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빠른 기차 앞에서도 더 빠른 어머니가 그 아이를 구하듯이 아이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부모는 엄청나게 빠른 초능력이 생긴다고 합니다. 사탄의 교회 추적보다 더 빠른 하나님의 추적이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를 위기로부터 구하는 부모처럼 하나님은 엄청난 속도로 더 빨리 추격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추적하여 보호하십니다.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광야에 보낼 수 있죠. 광야에 가더라도 그것은 주님이 보호해 주고 있기 때문이죠. 14절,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받기 위하여 거해야 할 곳은 바로 애굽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거해야 할 곳은 영적인 소돔이나 애굽이 아니라 영적 훈련의 장소인 광야입니다. 성경에서도 소돔과 애굽은 타락과 안위하는 곳이라면 광야는 하나님의 은혜가 들려오는 장소입니다. 계시록 11장 8절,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성경은 계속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저 구약에서부터 계속 비유하여 얘기합니다. 그것은 어두운 곳이야. 몸에는 애굽이 좋아 보여도 영적으로는 광야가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큰 독수리의 두 날개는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적극적인 보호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성경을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용례는 구약성경에서 자주 발견된다고 합니다.
애굽이 아니라 광야다. 소돔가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독수리같이 날아서 너희를 품 안에 안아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무리 요한계시록에 있는 상황들이 펼쳐진다 하더라도 곳곳이 하나님의 안식처입니다. 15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성경을 읽으면 곳곳이 하나님의 안식처로 바뀝니다. 여러 가지 폭풍과 홍수를 일으켜서 우리 붉은 용이 우리 여자와 여인과 그의 아들을 삼키려고 하지만 땅이 그 물들을 다 흡수하고 보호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늘 여러분 매일의 묵상을 하면서 광야 같은 여러분들의 현실 가운데 샘물이 흘러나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보이는 것입니다. 입에서 강 같은 물을 토해낸 뱀은 그 홍수로서 여자를 익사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뱀의 악랄한 시도는 관철되지 못했습니다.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물을 삼켜버렸던 것이지요. 본문에서 벌린다는 의미, 삼킨다는 의미는 적극적인 하나님의 여자를 해하려는 뱀의 공세로부터 도와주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마귀가 날뛰어도 사탄이 계략을 짠다 하더라도 사탄은 하나님에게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공포스러운 계시록은 겉표지만 그렇지 내용을 읽어보면 따뜻한 시와 같고 마치 사단의 멸망은 코믹하기도 합니다. 묵상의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계시록을 들으시면서 12장을 보시면서 사탄의 얼굴을 상상해 보셨는지요? 주위 분들과 오늘 영상을 나누고 점점 쇠퇴해져가는 사탄의 세력의 얼굴을 보면서 어떤 신앙의 용기들을 생기셨는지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귀는 알면 알수록 더 작아 보입니다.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더 커 보이는 것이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무서운 단어들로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엄중한 위기는 분명하게 느껴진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음을 놓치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홍수가 우리를 아무리 삼키려고 해도 광야에서 우리가 방향을 잃게 마귀가 한다 하여도 독수리같이 날아와 그의 날개로 우리를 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